브이에프엑스 회사들은 요즘 디지털 human, virtual human을 만듭니다. 어, 시작은 실제 사람을 삼백육십 도 스캔을 받아서 또 다른 개체와 철학을 넣지만, 그래서 자연스럽게 기술력으로 저 사람의 표정과 이런 것들을 만들어냅니다. 과연 우리가 어, 역사책에서만 보았던 분들, 이런 부분들을 디지털 캐릭터로 재현을 하고 요즘 딥러닝이라든지 에이아이라든지 아주 매일매일 발전되는 그러한 소프트웨어가 들어간다면 실제 역사 속의 인물들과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컨텐츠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이고 실제로 그게 재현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가 만드는 뭐 애니메이션인데 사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직접 움직임을 통해서 사람의 표정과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We were not listening.
뭐 요즘 또 팀랩이라든지 제주도에 가면 빛의 벙커라든지 하면서 어떤 몰입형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공간 자체가 하나의 화폭이 되는 거죠. 아까 우리가 미디어아트를 하거나 아까 육십 미터짜리 대형 화면 속을 했지만 좀 더 극단적인 방법으로 전체 공간을 하나의 작품 속으로, 예를 들어 태평성도를 만들었다면 그 안에 마치 내가 한 그때 당시에 시대적인 사람이 돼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어떤 공간과 컨텐츠가 결합된 몰입형입니다.
I could have told you
사실, 어, 야외 숲을 이용해서 문화재라든지 그 지역에 있는 전설과 스토리텔링을 하는 경우는 어, 약 한 오, 육 년, 칠, 팔 년 전부터 미국이나 국립공원에서 많이 이루어졌고 시도가 돼 있었습니다. 최근에 국내에서도 이게 들어왔는데요. 우리의 문화재들은 대부분 자세히 보면 숲이라든지 어떤 자연 조형물 속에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판넬이라든지 이런 정보 제공보다는 하나의 스토리텔링을 만들고 그 스토리텔링을 현재 나와 있는 기술과 이용해서 관람객들에게 자연스러운 이야기처럼, 요즘에 많은 친구들은 많은 컨텐츠를 접했기 때문에 좀 더 익숙한 방법으로 우리가 만들어 놓은 아카이브를 통해서, 디지털 아카이브를 통해서 이런 표현을 통해서 한다면 얼마나 어, 어떤, 어, 사실은.